자, 삼 번 줄까지 했고요. 자, 이 번 줄 기준으로 도를 찾아보면 여기가 도죠. 자, 여기가 도에서, 자, 이 번 줄하고 일 번 줄은, 어, 삼 번, 이 번 줄을 피했기 때문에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 도, 사 도, 여기 밑에 사 도, 그죠? 똑같고, 사 도 밑에 플랫 칠 도, 플랫 삼 도 이렇게 적용이 되죠. 삼 도, 삼 도 아래는 이 도. 그래서, 어, 이 도, 삼 번 줄 오 도, 그 다음에 일 도는 여기 한 칸 와야 되죠. 그래서 일 도. 어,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부분이 이해를 하셨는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. 어, 이해하신 분은 좀 더 더, 어, 앞으로 설명도 좀 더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줄별로 저희가 밑에 가는 거, 옆으로 갔다가 밑으로 가는 거, 그 다음에 세 번째 이, 오, 일 적용되는 거, 네 번째 삼 번 줄하고 이 번 줄은 내려갈 때는 밑으로, 올라갈 때는 이쪽으로 이렇게 적용이 된다라는 거. 어, 이 정도 규칙을 가지고 실제, 어, 코드에서 우리가 일 도, 삼 도, 오 도를 계속 한번 찾아보자고요. 이 훈련이 어, 어떤 부분은 이제 실제로는 뭐 전문 용어로는 코드 톤이라고 하는데, 음, 여러분들은 어, 코드 톤이란 의미를 지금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. 그 코드를 구성하고 있는 그 음을 항상 코드로 그냥 여러분들은 치셨지만은 실제로 이제 한음 한음 코드 톤으로 이제 한번 짚어보자는 거죠. 음, 실제 한번 해볼게요. 어, 제일 쉬운 게 어찌 보면은 우리가 C코드니까, 자, C코드를 이렇게 잡았을 때 눈으로 이제 보이셔야 되죠. 제가 이렇게 일일이 다 설명해 줬지만은 한번 찾아보자고요. 근음을 밑으로, 근음에서, 그죠? 일 도에서, 자, C코드를 이렇게 잡으면 위가 오 도죠. 그래서 일 도, 오 도, 일 도에서 옆으로 삼 도, 그죠? 자, 일 도, 삼 도, 그 다음에 삼 도에서, 자, 삼 도에서 오 도는 옆으로 갔다가 밑으로, 그죠? 자, 삼 도에서 오 도는 옆으로 갔다가 두 칸 갔다가 밑으로 가는 거죠. 일 도, 삼 도, 오 도. 그 다음에 다시 여기는, 자, 이 일, 일 번 플랫 눌러줘야죠. 그래서 이 부분 다시 일 도.
어, 이 개방현에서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데요. 좀 더 올라와 볼까요? 자, 이제 어, 이 C 코드는 많이 하셔, 하셔가지고 많이 익숙하니까요. 우리가 이제 어, 실제 어, 팔 플랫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팔 플랫에서 이렇게 자, 하이 코드 폼은 자, 이 코드를 잡았죠. 이 코드가 올라온 자, 이 폼에서 자, 저는 폼 번호는 <clears throat> 제가 붙였을 때 사 번 폼이라 불렀습니다. 메이저 사 번 폼에서 여기서 내가 C 코드를 한번 방금 짚었던 이거를 한번 일 도, 삼 도, 오 도를 찾아보자는 거죠. 일 도, 사 도는 안 들어, 안 들어가죠. 코드 톤에서는 일 도, 오 도, 삼 도 세 개만 찾으면 돼요. 그래서 일 도, 오 도는 밑에 사 도에서 옆으로 간 거. 그래서 일 도, 오 도, 일 도. 자, 일 도, 삼 도, 오 도만 찾는 거죠. 일 도, 오 도, 일 도, 삼 도. 일 도에서 옆으로 가면 삼 도라고 그랬죠. 그 다음에 어, 여기가 오 도. 다시 일 도, 오 도, 일 도, 삼 도, 오 도. 그 다음에 다시 밑에 일 도. 어, 여기가 왜 오 도냐면은, 어, 여기가 근음이 일 도였죠. 그래서 여기도 일 도, 그 밑에 위에는 오 도. 그렇게 되는 거죠. 음, 그래서 이 폼에서 코드 톤을 한번 누르자면 일 도, 오 도, 일 도, 삼 도, 오 도, 일 도. 자, 이렇게 찾는 거예요. 코드 톤을. 반대로 올라가면 이제 올라가는 손으로 해볼게요. 자, 이 연습이 재밌는 게 내려가는 거는 익숙하지만 올라가는 것도 익숙하지 않거든요. 일 도에서 위에는 오 도라 그랬죠? 그 다음에 오 도 위에는 뭐라 그랬죠? 이, 오, 일에서 원래는 이 도여야 되는데, 그죠? 이 도. 이 도여야 되는데 이 도가 여기죠. 오 도, 이 도. 그죠? 오 도, 이 도. 그러면 이 자리가 삼 도가 되는 거죠. 자, 오 도, 삼 도, 그 다음에 여기가 일 도. 자, 이 부분 이해하셨나요? 자, 스케일로 우리가 쳤을 때 도레미파솔 라시도 도시라솔 파미레 도 이렇게 치죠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음정을 쳤죠.
자, 팔하고 일하고 똑같습니다. 옥타브 음이니까. 다시 올라가 볼까요? 일 도에서 위에는 오 도, 오 도에서 이 도, 이, 오, 일을 적용하면은 이 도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죠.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죠. 오 도, 이 도, 그 옆에는 삼 도죠. 그래서 오 도, 삼 도가 되는 거죠. 오 도, 삼 도. 자, 삼 도에서 일 도는 반대로 사선, 이렇게 이쪽으로, 이쪽 방향. 삼 도, 일 도, 위에는 오 도. 자, 일 도 찾기는 옆으로 가서 올라가는 거. 일 도. 그래서 이렇게 일 도, 오 도, 일 도, 삼 도, 오 도, 일 도, 이렇게 오 도, 일 도, 삼 도, 일 도, 오 도, 일 도. 자, 이렇게 하는 연습이 한번 해보세요. 어, 좀 더 제가, 어, 뭐죠, 이렇게 강의 듣는 분이 계신다면 나중에 기타를 가지고 한번 실제 해보시면, 어, 기타 지판, 그다음에 코드이론 굉장히 어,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거, 있으실 겁니다.